인천국제공항을 이륙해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던 미국 항공사 여객기가 조종사와 승무원들의 단체 식중독으로 회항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전 열한 시 반 인천공항에서 이륙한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 소속 여객기입니다. 그런데 이 비행기는 이륙 두 시간여 만인 오후 한 시 사십팔 분쯤 일본 센다이 동쪽 바다 부근에서 우리나라 방향으로 기수를 돌려 인천공항으로 회항했는데요. 기장과 승무원들이 단체로 식중독에 걸렸다는 이유였습니다.
오늘 저희 비행기 어, 인천으로 회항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승무원들과 조종사들이 너무 몸이 어, 그러니까 음식물을 먹고 어, 많이 아파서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천으로 회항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영상을 촬영한 탑승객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렸다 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공식적인 회항 사유는 기타 사항으로 기재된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항공사 측은 언론에 기장과 승무원들의 식중독으로 회항했고 현재 사고의 원인을 규명 중이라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항공기는 다음 날인 이십일 오후 열두 시 오 분 다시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했다고 하네요.